네, 반갑습니다. 25년 전통의 부동산 마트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핵심은요, 1가구 2주택 미해당되는 주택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세컨하우스나 주말주택으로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마련하시는 이유는 주말에 와서 또 평일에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기 위함입니다. 그런 가운데 자연의 아름다움과 굉장히 어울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런 만큼 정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. 간단하게 디딤석으로 꾸며진 진입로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또한 자연석으로 된 계단을 올라가시게 되면 이렇게 주택을 만나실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 주차 공간에서부터 이 계단을 올라가야 되느냐? 그것은 아니고요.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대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바로 보이는 곳이 주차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주차장을 지나서 바로 주택을 만나볼 수 있게 됩니다. 도로에서 바로 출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불편함 없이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. 네, 이렇게 잔디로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이 주택의 조금 특별한 점은 거실은 대장상으로 사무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특이한 부분을 볼 수 있겠고요. 그리고 데크의 시공도 해놓으신 상황에서 주택 우측으로는 외부 창고 그리고 보일러실이 함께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에 있기 때문에 소음 걱정은 더더욱 없을 것 같고요.
그만큼 내부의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는 이점이 있다는 것이 좋은 부분이 되겠습니다. 화장실은 남녀가 특별하게 특이하게 구분되어 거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트인 전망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주택 앞으로 계단을 살짝 내려가게 되면 텃밭이 보이게 됩니다. 근데 이 텃밭의 크기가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왜냐? 이 주택의 토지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. 573평입니다. 그리고 건평은 총 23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주말이나 평일에 오셔서 큰 밭에서 또 여러 가지의 작물을 재배하셔서 사 먹지 않고 친환경적으로 드실 수 있는 건강을 또 생각할 수 있는 부분도 될 수 있겠죠. 주택 앞쪽으로 돌계단을 내려가게 된다면 바로 밭을 만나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연석으로 꾸며져 있는 층이 나눠져 있는 이 공간 위에 주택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, 이렇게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 자연과 어울리는 그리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작물들만 심어서 키우는 것보다도요, 나무나 꽃을 심어서 키우시면 더욱 아름다운 경관을 가진 아름다운 주택으로 이렇게 꾸며가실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주택 앞에 이렇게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위에서 내려오는 어닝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택 앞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식사하고 차 한잔 하시기에도 또 힐링하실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이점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낮에는 햇빛이 강할 때 어닝을 활용하셔서 그 햇빛을 가려주신다라면 더욱더 활용성이 높겠죠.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오른쪽으로 산이 있고요. 앞쪽으로는 밭이 있고요. 그 앞쪽으로는 탁 트인 전망이라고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막힘없이 뚫려 있는 부분으로 추천드립니다.
네, 25년 경험과 현장의 풍부한 경험 책임지고 도와드릴 건데요. 대출 또한 매매 금액의 40%에서 50%까지 가능하며 제휴은행에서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국에서 전원주택, 토지 최대 매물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2억 원대 내외로 구매 가능한 매물 전문 알짜 부동산 소개해드렸습니다.